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지금 미스터투, 아니 미스트롯 투 방송일이 점점 다가오니까 우리 일대 미스트롯 진선미, 송가인, 정미애, 홍자 씨가 어떻게 지내고 있나 하는 거 궁금하시죠? 물론 이제 언론을 통해서 간간히 접하고는 있습니다만 궁금해지는데 그동안에 이들이 불화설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불화설이 불거져 나오곤 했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그 장, 강호동 씨가 진행하는 밥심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초청되어서 그들의 일상생활이 공개됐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 미스터트롯 진선미가 불화설이 있다는 것이 가끔씩 언론을 통해서 흘러나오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호동 씨 그 밥심에 초청이 돼서 출연해서 그에 관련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 만에, 일 년 육 개월 만에 다 같이 밥을 먹었다 그럽니다. 그럼 일 년 육 개월 만에 밥을 먹었다 그러면 굉장히 친하게 지내야 되는데 일 년 육 개월 만에 밥을 먹었다? 그 불화설이 아주 근거가 없는 건 아니지 않나 하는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불화설에 대해서 이제 훅 질문이 들어오니까 아마 정미애 씨가 누가 그러냐고, 누가 그러냐고 아마 당황해서 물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정미애 씨가, 정미애 씨는 이제 피 튀기는 순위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시청자들 눈에 보일 수도 아마 있었을 거다. 그리고 이제 각자의 이미지를 재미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과대 포장이 되어서 불화설이 불거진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든다고 정미애 씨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특히 송가인 씨는 이제 홍자와 사이가 좋지 않다는 루머가 있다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잘 돼서 송가인 씨 얘기가 우리가 너무 잘 돼서 질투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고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다, 한 사람은 우리가 이미지가 너무 과대포장되고 또 경선에서 순위를 따지기 때문에 경쟁을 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 또 송가인 씨는 우리가 잘 되다 보니까 질투가 나서 그런 소문을 퍼뜨렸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콘서트장에서 또 만나면 우리가 반갑고 얼마나 잘 지내는데 그러냐고 이제 그런 얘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송가인 씨는 이제 무명 시절 얘기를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를 또 했죠. 정말 어렵던 시절에 수입이 없어서 비녀를 만들어서 이제 팔았다는, 아르바이트로 팔게 됐다는, 그 우리 방송국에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봤죠. 그리고 또 정미애 씨는 이 밥심을 마지막 스케줄로 이제 출산 만삭대가 됐으니까 대단해요. 정미애 씨. 정미애 씨 진짜 대단해요. 만삭대가 돼서 이제 마지막 스케줄로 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송가인과 홍자는 그냥 넷째가 생겼다는 말을 기사로 접했다는 거예요. 넷째가 임신된. 이거 보면은 또 살짝 불화설이 또 신뢰가 가기도 하잖아요. 아니 그렇게 친한 진선미인데 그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사람인데 왜 그 얘기를 기사를 통해서 들었을까요? 요게 살짝 저는 question mark입니다. 물론 이들 불화를 부추기는 거는 아니고 왜 그 얘기를 전화로라도 얼마든지 서로 할 수 있고 굉장히 중대사 아닙니까? 임신을 했다는 건. 근데 이거를 기사로 보고 깜짝 놀랬다? 요게 조금 저는 아리까리합니다. 그래서 정미애는 이제 그 녹화를 하다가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아마 가진통이 왔던가 봐요. 가진통이 와가지고 막 안색이 변하고 그러는데 그 정신적인 의지로 잘 버텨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아마 그 녹화 내용은 정미애 씨가 이제 임신도 했고 또 남편, 정미애 씨 남편 조성환 씨도 같이 출연을 했기 때문에 그날 얘기는 주로 정미애 씨 중심으로 얘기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미애 씨 부부가 정미애 씨도 그렇고 참 예뻐요. 정미애 씨는 얼굴도 아주 멋있게 잘생긴 얼굴이에요. 이쁘다기보다 멋지게 생겼죠. 노래도 굉장히 잘 부르잖아요.
마음씨도 굉장히 고운 것 같아요. 특히 무엇보다 자기가 지금 가수로 홀홀 날아다녀야 될 판에 자기보다는 아이들과 가족을 우선하는 가치관을 가졌다는 거에 저는 정미애 씨를 굉장히 칭찬하고 싶어요. 그리고 남편도 정말 아내를 위해서 그 꿈의 무대를, 아내의 꿈의 무대를 위해서 이렇게 외조를 잘하고 본인도 가수인데 이렇게 해주고 이들 살아가, 부부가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요즘 젊은 부부들은 물론 불화로 이혼율도 높은 반면에 예전과 달리 남편들의 외조가 잘 이루어져서 행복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부부들도 굉장히 많아요. 연예인 부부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다. 그래서 이 말에 정미애 씨가 좀 살짝 눈물을 발, 발, 흘, 훔쳤는데, 이제 우리나라 이 악플이 문제인데 정말 이 악플러들 죄 받을 거예요. 밥 먹고 할 일 없고 열등의식 많고 남 잘 되는 거 배 아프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악플러들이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 악플러들 때문에 정말 가슴 아픔을 또 이제 정미애 씨가 겪었나 보죠. 그러니까는 항상 그거 가슴 아파하지 말고 힘내고 지금처럼 정미애 씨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왜? 이렇게 엄마로서 이렇게 훌륭한 역할을 한 애들이 셋 있는데 가수 선이 되고 나서 가수로 떴으면 자기 공연하고 여기저기 다니고 싶은데 아기를 또 임신을 했잖아요. 하늘이 주신 걸 다 받아서 낳겠다. 얼마나 이쁜 마음을 가졌습니까? 이 두 부부의 가정은 정말 복받을 것 같아요. 정미애 씨, 제가 봐도 여성으로서 백 점짜리 여성이에요. 모든 걸 다 갖춘 신언섭한, 이쁘죠? 말 이쁘게 하죠? 지성미 있죠? 판단력도 있고 나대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마만한 가수가 없다. 그래서 이날은 아마 남편까지 나온 거 보니까 정미애 씨 중심으로 얘기가 진행됐던 거, 진행돼서인지 저는 이 프로를 김수미 씨가 밥은 먹고 다니냐를 할 때는 열심히 봤는데 새로 컨셉이 바뀌고 나서 강호동 씨가 밥심으로 엠씨도 바턴을 이어받고 또 프로, 프로 제목도 바뀌면서 자주 보지 않았는데 이 뉴스 기사로 접하게 돼서 조금 아쉽긴 해요. 그렇지만 어떠한 상황에서 이 프로그램이 진행됐을 거라는 건 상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유튜브를 해봤습니다. 정미애 씨, 아기 이쁘게 내서 낳아서 훌륭한 어머니, 착한 마누라, 현명한 여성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